성경이 뭐길래 바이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날마다 성경을 읽어야 되겠습니다. 성경이 얼마나 귀중한 책인가. 성경이 세계에서 베스트셀러로 알려져 있는데 성경이 얼마나 귀중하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성경의 절대성에 대해서 말하고 성경의 절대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을까? 미국의 제3대 대통령이 있습니다. 토마스 제퍼슨 대통령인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민들이여, 성경을 공부해서 더 좋은 국민, 더 좋은 부모, 더 좋은 남편과 아내가 되십시오. 이런 호소문을 이야기한 적이 있고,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 여러분 잘 아시는데요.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모든 영토는 버릴지언정 성경은 버릴 수 없다. 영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한때 해가 지지 않은 영국이라고 해서 세계적인 제국이었는데 그 모든 땅을 버려도 성경만큼은 간직하겠다. 이 성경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했으면 이런 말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성경이 뭐길래? 자, 첫 번째, 성경이라는 것은 어떤 책인가? 성경, 바이블인데, 바이블은 저자가 한 40명 정도가 됩니다. 40여 명의 저자들에 의해서 1600년 가량의 그 기간을 통해서 기록된 책이다. 좀 특이하죠? 보통 책이라 그러면은 이제 한 명이 그 책을 짓게 되는데, 아니면 이제 공저라 그래서 두세 명 정도, 뭐 많아도 뭐 10명을 넘지 않는데, 성경은 40명의 저자가 뭐 10년도 아니고 1600년에 걸쳐서 기록한 방대한 책이다는 거죠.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한 저자들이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일률적인 하나의 변하지 않는 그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 성경은 감동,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이 내용이 완전하고 오류가 없고 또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성경에 예언된 수많은 일들이 이미 정확하게 성취가 되었고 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구원받는 것을 볼 때 이 성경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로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신약 성경 베드로 후서 1장 21절 말씀 보면은 베드로 후서 1장 21절 한번 전부 찾아보세요. 전부 찾아서 한번 밑줄을 그시고 세 번 읽으시기 바랍니다. 자, 베드로 후서 1장 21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여기에 보면 이제 사람의 뜻이냐, 성령의 감동이냐 이런 표현이 나왔는데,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쓴 책이 아니고, 물론 이제 그 기록은 사람이 했겠죠. 이 어떤 그 필기도구를 가지고 사람의 뜻으로 만들어진 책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이라는 거죠. 신약성경 마가복음인데요. 마가복음 13장 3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세상 모든 것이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기도 하고, 전쟁으로 인해서 건물이 파괴되기도 하고, 그 유물이 없어지기도 하고, 천지가 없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없어지지 않는다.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 성경이 무엇이냐? 성경은 어떤 내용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떤 내용인가? 아담이 있습니다. 아담, 인류 최초의 인간인데, 아담의 범죄 이후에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나서 방황하며 살다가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됐다. 이런 인간에게 구원을 제시하는 책이 성경이라는 거죠. 구원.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경의 제목을 정하라 그러면은 구원의 책이다. 구원의 책이다. 요한복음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성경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예수님의 이야기죠. 예수님의 이야기. 주제는 이제 영생, 구원에 대한 스토리고, 누구든지 성경의 가르침대로, 성경이 지시하는 대로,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으면 죄를 용서받는다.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아무 공로 없이, 그러니까 대가 없이 무슨 돈을 주고 표를 사는 게 아니고, 우리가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면은 그 음식값도 내야 되고 팁도 줘야 되는데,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을 받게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우리의 좋으신 하늘 아버지가 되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이 인생을 살아가는 그 가치관이 달라지고 삶의 모습이 달라진다는 거죠. 자, 세 번째, 우리는 어떻게 성경을 읽어야 될까? 어떻게? 그러니까 성경은 한마디로 사랑의 편지예요.
인간도 이제 남녀가 서로 교제를 나눌 때 이제 사랑의 편지를 주고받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사랑의 편지가 성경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보낸 그 편지를 읽어보듯이 기대감에 부풀어서 설레는 마음으로 소중하게 이 성경을 읽어야 된다. 구약 성경 시편 19편 10절 말씀입니다. 시편 19편 10절 말씀에 보면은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은 참 이게 진리구나. 이 말씀이 내 삶에 참 도움이 되는구나. 이 꿀보다 더 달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성경의 교훈은 좋은데 이 기적이라든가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교리, 그런 중요한 내용은 믿을 수가 없다 이런 말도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사건이라든가 동정녀 마리아의 그런 사건이라든가 이런 아주 중요한 기독교의 중요한 교리 같은 것을 믿을 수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시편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40편 5절에 보면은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이게 다윗이 한 말인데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성경을 봐야 된다는 거죠. 믿음의 눈이 있어야 돼요. 성경을 그냥 하나의 문학서라든가 그냥 소설책 마냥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성경을 읽는다 그러면은 믿을 수가 없겠죠. 이 말씀을 믿을 수가 없고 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야 된다. 그래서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이런 사실을 알고 믿고 그 생활에 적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날마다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성경이 무엇인가? 성경이 어떤 책인가? 성경은 40명의 저자들에 의해서 1600년에 걸쳐서 기록된 책이다. 또 성경은 어떤 내용인가? 구원의 책이다라는 거죠. 성경은 구원의 책이다. 예수님의 스토리다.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할 것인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이 뭐길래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여러분들 참 귀한 믿음을 가지신 분들인데 우리들이 세상 모든 것의 원리가 되고 세상 모든 것의 기준이 되는 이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성경을 읽어야 돼. 성경을 읽지 않고서는 믿음이 진보가 될 수가 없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없는 거죠. 세상 모든 것의 원리가 되고 기준이 되는 성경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된다 하는 거죠.
구약 성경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 구약 성경에 보면 이제 아모스서가 나오는데 예언서 아모스 8장 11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양식이 없어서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서 갈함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인생을 살다가 보면은 뭔가 이렇게 자꾸 부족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고 뭔가 갈급한 것 같은데 먹을 게 없어서 마실 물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뭔가 이렇게 갈급함을 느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부족해서 영혼이 죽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 유행 따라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사람들이 다 유행 따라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이 시대의 풍조를 따라가면 안 되겠어요. 세상을 따라가면 안 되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시대의 풍조를 따라가지 말고 성경을 날마다 읽고 리딩, 실천하고 그것을 말씀을 전파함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